아, 아들 왜 내 차 앞에 있어?
엄마, 방금 제가 엄마 집에 가서 문을 두드렸는데 계속 아무도 없었어요. 엄마가 집에 안 계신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여기 와서 엄마를 기다렸어요. 그런데 기다리다 보니 잠이 들었어요.
나를 찾아온 무슨 일이야?
엄마 실은요. 제가 청미 중학교에 합격했어요. 그런데 아빠가 돈이 없대요. 학교에 못 가게 해요. 아빠가 엄마는 돈이 있으니 엄마한테 가보라고 했어요.
아들, 내가 청베이 중학교에 합격한 건 좋은 일이지만 그런데 그때 엄마는 아빠랑 이혼하면서 너를 아빠한테 맡겼잖아. 아빠한테 가서 돈을 달라고 해. 이 돈은 다른 데 쓸 데가 있어.
엄마가 떠난 후에 아빠가 저에게 새 엄마를 찾아줬어요. 그런데 그 새 엄마는 저를 자주 괴롭혔어요. 자주 때리고 욕했어요. 밥도 안 줬어요. 그리고 자주 저를 괴롭혔어요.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저를 불쌍히 여기셔서 저를 데리고 시골로 가서 살았어요. 그런데 할아버지 할머니는 계속 병을 주우셨지만 돈을 많이 모으지 못했어요. 게다가 아빠도 저에게 돈을 안 줘서 이 학교에 갈 수 없어요. 엄마가 저에게 돈을 좀 주셔서 이 학교에 갈 수 있게 해주세요.
그들도 너에게 돈을 안 주는데 나도 돈이 없어.
엄마, 제가 장학금을 신청했어요. 엄마가 저에게 돈을 좀 주셔서 이 학교에 갈 수 있게 해주세요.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그리고 제가 어른이 되면 좋은 직업을 찾을 거예요. 그리고 열심히 노력해서 열심히 일할게요. 그러면 제가 잘 모실게요. 부탁해요, 엄마.
아들아, 엄마가 너한테 돈을 주기 싫은 게 아니야. 만약 내가 이 돈을 너에게 주면 내 새로운 가정이, 내 새로운 남편이 화낼 거야.
부탁해요, 엄마. 제발 돈 좀 줘서 이 학교에 다니게 해줘요. 제가 크면 제가 잘 보답할게요. 효도할게요. 부탁해요, 엄마.
알아서 알았어. 내가 양심 없다고 말하지 마. 만약 영상을 보는 삼촌 이모들이 이쪽 줄에 무엇이든 상관없이 모두 너를 위해 밝혀준다면 이 돈을 너에게 학교 다니는 데 줄게. 만약 이쪽 줄에 아무도 너를 위해 밝혀주지 않는다면 너는 어디서 왔든 그곳으로 돌아가.
좋아, 영상 앞에 삼촌 이모들께 물어볼게. 할아버지 할머니들께. 이 학교 정말 다니고 싶어요. 그런데 겨우 합격했어요. 부탁이니 이쪽에서 부족한 부분을 좀 눌러주세요. 엄마가 이 돈을 저에게 주도록 이 학교에 다니게 해주세요. 부탁드려요. 제가 보답할 수 있도록 좋은 분들 평생 평안하세요. 감사합니다.
내가 이 대학에 갈 수 있을지는 그들에게 달렸어. 만약 이쪽 줄에 너를 지지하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이 돈을 가지고 너에게 학교 다니는 데 줄게. 만약 아무도 너를 지지하지 않는다면 빨리 가버려.
좋아, 내가 물어볼게. 지나가는 삼촌 이모들께 부탁드립니다. 여기 앞에서 좀 눌러주세요. 엄마가 이 돈을 저에게 주게 해주세요. 제가 이 학교에 갈 수 있게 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여기서 모두 좀 눌러주세요. 제가 크면 엄마에게 잘 보답할게요. 그리고 엄마를 효도할게요. 부탁드립니다. 이 줄을 모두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착한 사람은 복을 받아요. 착한 사람은 평생 평안할 거예요.
이제 그들에게 달렸어요. 아무도 당신을 지지하지 않는다면 빨리 가세요.